이하늘과 예비신부, 이하늘 측 제공, 서울 는 연합뉴스, 박수윤 기자. 는 그룹 DJ 닥위 이하늘, 본명 이금배 47, 이 결혼한다. 이하늘 측은 20일 연합뉴스와 통화에서 이하늘이 오는 10월 10일 제주도에서 결혼식을 올린다고 밝혔다. 정확한 장소와 시간은 공개하지 않고 양가 친척과 가까운 지인들만 초대해 조용히 예식을 진행하기로 했다. 예비신부는 이하늘보다 17세 연하로 두 사람은 2009년부터 10년 가까이 교제한 것으로 전해졌다. 이하늘은 1994년 DJ 닭한집 슈퍼맨에 비해 로 데뷔해 머피의 법칙, 미녀와 야수, 여름 이야기, 닭와 춤을, 나 이런 사람이야 등 히트곡을 냈다. 최근에는 SBS TV 예능 불타는 청춘에 출연하며 인기를 끌었다. clap@yna.co.kr 2018년 8월 20일 21시 59분 송고.